3월 15일 트위치에서 추억의 투니버스 만화 주제가 노래 이상형 월드컵을 방송한 이후 시청자들이랑 트위치 인사, 투수 팬닉 바꾸기, 후원 통제 등등 정하는 내용이다.
야야 유하 유하. 그러니까 애초에 가수도 사기야. Hello Mr. My Yesterday 타임머신을 타고. 저희 뭐 그래도 재밌게 했으니까 남은 사람들끼리 뭐 재밌겠다. 사실 뭐 정할 게 또 있었는데 가버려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다음에 해야 되나? 그래요. 아, 그래, 고생했다 칼. <laughs> 그래, 칼 고생했다. 그건 나한테 이따가 디스코드로 좀 보내주길 바란다. <laughs> 그만해. 아, 여러분, 아, 그게, 아, 이제 그만해달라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왜냐면 방송을 진행해야 되는데 지금 이 같은 이유 때문에 벌써 한 3분 동안 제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 방송 진행을 위해서 후원을 잠깐 멈춰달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저는 합당한 이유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삐. 다음에 안 걸리래. <laughs> 아이, 개웃기네. 아니요, 뭐 근데 후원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감사는 한데 저한테 안 쏘셔도 된다 이 말이죠. 예, 예. 나쁜 건 아니라고. 예, 나 뭐 죄책감을 갖고 <laughs> 그러실 필요 없. 울지 마세요. 예, 잘하셨어요. 예, 감사하고요. 잘 쓸게요. 예. 좋은 방송을 위해서 준비하겠다. 예, 예, 그런 의미입니다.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제 방송이 좀 더 발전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도와줬습니다. 예, 여러분 잘못한 거 없고요. 잘하셨어요. 좀 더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몇 개 제한을 걸까? <laughs> 하루 몇 개 제한을 걸어놔야겠어. 인당 1,000원 하면 한 번인가? 10만 원은 또 많은 거 아닌가? 너무 많지 않나? 그럴 돈이 어딨어. 남한테 1,000원 주는 게 얼마나 그게 큰 마음 쓰는 건지 아십니까? 그거 진짜 땅 판다고 1,000원 안 나옵니다. 아니, 그렇게 돈을 주고 싶어해. <laughs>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나한테 돈을 넣고 싶어. 소매 넣기 그만해. 나 뉴비 방송인. 소매 넣기 받지 않겠다. 후원하면 쌓이는 바? 아, 그걸로 이제 하루 제한을 걸어? <laughs> 아니 뭐 방송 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거기다가 돈 그걸 해놔. 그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 오늘 이제 목표 있는 거지. 그 오늘의 후원 <laughs> 목표 10,000원. <laughs> 이제 그 10,000원 차면 후원 금지. 아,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그거 하자. 나중에 그거 하자. 그러면 제한 걸어놓고 하고 나랑 이제 시청자 배틀을 떠서 내가 <laughs> 이기면 이제 1,000원씩 까. 근데 님들이 이기면 1,000원씩 올려줄게. 한도를. <laughs> 어때? 아, 보자. 3시간 했네? 그러면 그만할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시고요. 모두 즐거운 밤 되시고요. <laughs> 재밌었고요. 감사합니다. 아, 맞아. 원래 내가 뭘 하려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그 레하랑 레바를 바꾸려 했어. 딴 걸로. 뭔가 다른 걸로 바꾸고 싶었어. 그러니까 그걸 같이 고민해보자라 하려 했는데 많이 빠져가지고 <laughs> 많이 있어야 딱 알려주면 다음에 시작할 때 또 그걸 딱 시작하는데 지금 많이 없어서. 사하사바는 뭐야? 사하사바. 뭔가 주문 같아. 안 됩니다. 비밀 회의 갖고 좋다고? 그래? 좋아. 그러면 야, 편집자님 여기 이거 그거 해주세요. <laughs> 여기 이것도 딴 한 화로 뺄 수 있을 것 같아. 저 생각해보니까 <laughs> 한 10분만 하자 누가. <laughs> 10분만 해가지고 다 이거 레하 레바 바꾸기 해가지고 인사 바꾸기. 오케이. 우리 지금 벌써 오늘 것만 방송 장면 지금 많이 뽑았어 지금. 진짜 방송 룰 정하면서 후원 통제 그거 하나 나오고, 우리 팬닉 짓기 그것도 하나 <laughs> 나오고 지금 저기 뭐야 방송 그 이상형 월드컵 하나 나오고 마지막 화로 이제 인사법 바꾸기 해가지고 4개 하면 되겠다. 페람지 페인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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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하 페바? 아, 야, 너네 왜 너네한테 인사해? 나한테 인사하는 건데 내가 페인이니? <laughs> 너네 어떻게 나한테 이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래. 소하 소바가 그나마 좀 적정하다 생각하고 있다. 괜찮지 않나? 그 정도면? 왜 너네 스스로한테 인사해? 내가 이제 문 열고 이제 들어가면서 어서 오세요 하면서 <laughs> 들어오는 거잖아, 니네가. <laughs> 아니, 왜 너네가 스스로 인사하고 들어오는 거야? 내 방에서 왜. 나한테 인사를 해야지 말이야. 점장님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아이고 어서 오세요 손님 하면서 들어오네. 정말 대단하군. 역시 우리 페인들. 삐. 그래, 근데 좀 그렇지 않니 얘들아? 페인은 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페인은 그러니까 페람지. 근데 페람지 발음이 좀 그래. 딱 뭔가 딱 잘 떨어지는 그런 거 없나? 우리 람쥐단 하자. 람쥐단. 페지는 좀 그렇지 않니 너? 아니 왜 그래 대체? <laughs> 그러는 거야 대체.
람쥐단 하자. 람쥐단. 딱 좋지 않니? 이거 이제 나무위키 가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막 다람쥐단 짝대기 그어진 다음에 페인단 짝대기 그어진 다음에 페람쥐단으로 한 다음에 짝대기 그어진 다음에 람쥐단으로 한 다음에 짝대기 그어진 다음에 이렇게 된다니까? 너네 그러고 싶어? 몇 번 수정이야? 하루 만에 지금 몇 번 수정하는 거야? <laughs> 지금 1시간 뒤. 간단하게 람쥐단 해. 여러분들은 람쥐단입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다람쥐단이 되신 걸 람쥐단으로 하겠습니다. 페람쥐단인데 람쥐단이라고 부르죠. 어때? 그러니까 페람쥐인데 람쥐단. 페람쥐. 그렇지, 그렇지. 저기 있다. 저기. 폐 가리는, 그렇지. 페람쥐단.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저렇게 하자. 그래. 우리 이제 결정했어. 자, 다시 이제 <laughs> 인사법 바꿔야죠. 그래서. 자, 저는 이제 소하 소바가 낫다 생각한다. 어떠십니까? 우리는 이제 전생이 뭐지? 뭐더라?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저는 이제 2000년산 다람쥐니까요. 아예 다른 인사법이 필요하지 않나 해서 소하 소바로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2000년 다람쥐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지겨운 레하를 들었기 때문에 레하와 레바와 이제 작별 인사를 고하고 소하 소바로 바꾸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렇게 이제 인사 그렇게 합시다. 좋아요. 이제 소하 소하바로 끝내는 걸로. 오늘 후원이 꽤 많이 들어와서 이제 다음부터는 후원 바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위에다가 후원 제한 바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지? 얼마까지 하지? 아니야, 난 10만 원 너무 많다니까. 어차피 그거 다 못 채워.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생각해야 돼. 10만 원 너무 많아. 제가 10만 원 해놓잖아? 근데 그 10만 원 못 채운다니까? 그럼 내가 후원 유도하는 것 같잖아. <laughs> 내가 원하지 않아. 방송을 제가 돈 벌려고 방송하는 게 아니라요. 저는 그냥 재미있게 하자고 하는 겁니다. 돈이 없어도 굴릴 수 있다. 저는 방송할 때 굳이 방송을 돈으로 하지 않는다. 이건 재미로 하는 겁니다. 제 스트레스 해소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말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요, 여러분. 4달러. 오케이, 4,000원 하겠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4,000원으로. 그럼 딱 여기서 끝입니다. 네, 끝났습니다. 4,000원입니다. 4달러.
과연 후원 금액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다음에 계속.